방광암에 좋은 과일. 방광은 소변을 담고 배출하는 역할을 담당합니다. 신장에서 생성된 소변은 방광에 축적됩니다. 신장과 달리 방광벽은 가단성과 탄력성이 있어 부피와 압력의 변화에 적응할 수 있습니다. 이는 필요할 때 소변을 안전하게 보관하고 배출하는 것을 촉진합니다. 소변을 저장하고 배출하는 방광의 능력은 신경계에 의해 조절됩니다. 중추 및 말초 신경계는 방광 근육과 소통하여 방광을 열고 닫는 방법을 지시합니다. 이번 시간에는 방광 건강에 도움이 되는 방광암에 좋은 과일 및 음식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이를 통해 우리가 생성하는 소변의 양을 쉽게 제어하고 필요할 때 소변을 배출할 수 있습니다. 방광암은 방광 조직에 발생하는 암의 한 형태로 빠르게 성장할 수 있으며 제때 발견하지 못할 경우 치명적인 결과를 초래할 수 있습니다. 방광 요로상피암의 가장 흔한 징후는 소변에 혈액이 섞여 나오는 것인데 이는 일반적으로 붉은색입니다. 때때로 혈뇨가 뚜렷하지 않은 경우도 있습니다. 이러한 증상이 있는 경우 반드시 의사의 진찰을 받아야 합니다. 방광암은 소변의 색깔, 향기, 양의 변화와 관련이 있습니다. 증상으로는 흐리거나 탁한 소변, 냄새 변화, 자주 소변을 봐야 하는 필요성 등이 있습니다. 질병이 진행됨에 따라 방광의 내부 용적을 방해할 수 있는 종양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이로 인해 소변이 제대로 배출되지 않고 소변 배출이 어려워질 수 있습니다. 방광질환이 진행됨에 따라 복부에 통증이 나타날 수 있습니다. 담배 연기에 포함된 유해화학물질은 방광 내부와 상호작용하여 암 발병 가능성을 높입니다. 흡연은 방광암의 가장 중요한 원인 중 하나로 알려져 있습니다. 화학물질과 관련된 직업이나 산업환경에 종사하는 사람들은 방광암에 걸릴 확률이 더 높을 수 있습니다. 방광암에 좋은 과일 블루베리는 강력한 항산화제인 안토시아닌을 함유하고 있어 방광암 예방에 도움이 됩니다. 항산화제는 암을 예방하는 능력이 있으며 추가적으로 블루베리는 염증을 줄이고 면역체계를 강화하는 능력도 가지고 있습니다. 자몽에는 비타민C와 항산화제가 풍부하며 이러한 특성은 방광 건강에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비타민C는 면역체계에 필수적이며 항산화제는 질병을 예방하는 역할을 합니다. 토마토에는 방광암 발병을 예방할 수 있는 리코펜이라는 화학물질이 들어있습니다. 리코펜은 방광 조직을 보호하고 암세포의 성장을 억제합니다. 다양한 종류의 베타글루칸이 버섯에서 발견되는데 이는 방광암 발병을 예방하고 조절할 수 있습니다.
버섯의 베타글루칸은 암세포의 증식을 감소시키고 암의 발생을 억제하는 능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또한 버섯의 베타글루칸은 염증을 감소시키는 잠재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만성염증은 방광암의 발생과 연관되어 있기 때문에 방광의 건강을 유지하기 위해서는 염증을 조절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또한 항산화 활동은 산화 스트레스로부터 세포를 보호하고 질병을 예방할 수 있습니다. 지금까지 알려드린 방광암에 좋은 과일 꼭 챙겨 드세요.